토트넘의 매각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진행되어 오던 매각 협상과 상황이 충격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동안 말도 많던 카타르 자본이 완전히 토트넘을 향해서 직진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손흥민의 입지와 재계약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그동안 구단 매각을 위해서 많은 협상을 해왔는데 결정적인 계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국에서는 카타르 국영은행 자본가인 셰이크 자심의 맨유 인수 협상 철수 소식에 큰 충격이 일어났습니다. 자심이 맨유에 최종적으로 맨유의 모든 부채를 다 청산해주고 인수 자금을 전액 현금으로 주겠다라고 통보했습니다. 자심은 그동안 맨유의 경기장과 훈련장을 새로 건설하고 지역사회에 많은 기부를 하고 새로운 선수를 대거 영입하겠다며 약 80억 달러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맨유의 소유자인 글레이저 가문이 이 제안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약 11조 원의 자금을 현금으로 전액 주겠다고 최종 제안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최종 결렬 소식이 속보로 계속 보도가 되면서 토트넘 매각이 본격화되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ESPN의 마크 오그덴은 셰이크 자심이 적극적으로 토트넘을 인수하는 것으로 돌아섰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영국에서는 카타르 자본이 토트넘에 가장 관심이 깊다는 소문이 많았습니다. 손흥민과 한국 축구에 대한 이해가 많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특히 카타르가 내년 1월 아시안컵을 개최하면서 손흥민의 인기를 잘 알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카타르는 손흥민의 토트넘을 선택할 것이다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카타르의 자심은 맨유와의 협상에 빠지면서 토트넘 인수는 잊혀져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결국 잉글랜드 축구클럽 중에 맨유가 최종적으로 나가떨어지면서 토트넘이 유일한 매각 클럽이 되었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제 카타르 자본은 오로지 토트넘 구단과 협상하는 길밖에 없고 이미 협상이 급진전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그동안 공개적으로 구단 매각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적당한 가격을 쳐준다면 이사회가 적극 나서서 찬성할 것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더 많은 인수금액을 위해 카타르와 사우디 자본을 희망해왔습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지난달에 토트넘을 기꺼이 매각할 의사가 있다라고 적극 밝힌 바가 있습니다. 레비는 지난 9월 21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소유주인 ENIC는 2001년부터 소유해온 클럽을 매각할 의사가 있다. 클럽의 이익에 부합된다면 이사회와 고문들이 언제든지 매각할 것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 우리는 열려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지난 2월에는 토트넘이 매각 제안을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이란계 미국인 억만장자 잠 나자피가 MSP 스포츠 캐피털이 주도하는 컨소시엄을 구성해 토트넘의 3억 파운드의 일부 지분 인수 입찰을 했습니다. 당시 알려지기로는 토트넘이 최소 5억 파운드 이상이라야 최소 지분도 매각이 가능하다고 밝히면서 그들의 제안에 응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지난 6월 구단 매각을 위해 카타르 국영투자청과 협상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PSG를 소유하고 있는 타밈 빈 하마드 알사니 카타르 국왕이 토트넘 인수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토트넘의 제안에 알사니가 퇴짜를 놓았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의 댄 킬패트릭 기자는 파리 생제르맹의 카타르 소유주는 토트넘 구단 인수에 관심이 식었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러다가 8월경에 갑자기 카타르 국영은행 회장인 셰이크 자심이 토트넘 인수에 관심이 있다고 알려지면서 토트넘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셰이크 자심은 현재 카타르 최대은행 카타르 이슬라믹 은행 회장으로 현 카타르 국왕과 함께 성장하고 절친으로 유명합니다. 아버지 하미드 빈 자심은 카타르 국부펀드의 대표였으며 카타르 총리를 지낸 인물입니다. 현재 SNS에는 자심이 토트넘의 지분 전체를 인수하는 꿈을 꾸고 있다. 자심은 반드시 토트넘을 인수할 것이다. 경기장이나 훈련장에 새로운 투자가 필요하지 않고 깨끗한 가치평가가 가능한 유일한 팀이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심이 어린 시절부터 맨유의 오래된 팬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맨유 인수로 완전히 돌아섰다고 알려졌습니다. 자심이 1년 전부터 토트넘과 맨유 인수를 놓고 양다리 협상을 해왔다는 것도 폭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맨유 소유주 클레이저 가문의 꼼수에 고생만 하면서 최종 협상 결렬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인수 과정을 잘 알고 있는 소식통들에 의해 협상이 최종적으로 결렬되었다는 속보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ESPN의 롭 도슨 기자는 오늘 2시 10분 트윗을 통해 셰이크 자심이 맨유 인수에서 완전히 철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에 맨유 축구 팬들은 말도 안 된다. 클레이저 가문의 탐욕이 모든 것을 망쳤다라며 큰 충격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맨유 축구 팬들은 이제 리그 4위 자리를 놓고 리버풀, 첼시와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될 것이다. 정말 두려운 상황이 오고 있다라며 경악하고 있습니다. 아부다비가 소유한 맨시티와 사우디가 소유한 뉴캐슬에 이어 카타르가 토트넘을 인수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이 세계 구단끼리 리그 우승을 놓고 경쟁할 것이 확실해지고 있다는 전망입니다. 그러나 자심이 맨유와의 협상에서 클레이저 가문의 황당한 제안 때문에 지지부진한 상황이 계속 전개되었습니다. 결국 몇 달 동안 영국 언론에서는 셰이크 자심이 토트넘 인수를 최종 결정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자심이 맨유 소유주인 클레이저 가문에 50억 파운드, 80억 달러, 전액 현금 투자 등으로 무한 투자를 약속했지만 계속 튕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심은 맨유의 지분을 전부 인수하기를 원했고 클레이저 가문은 20% 내외의 지분만 상당히 비싼 가격에 인수하기를 희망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영국 현지에서 클레이저 가문이 맨유를 계속 소유하기를 원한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국 BBC의 보도에 의하면 자심은 맨유 인수에 완전히 철수하고 경쟁자였던 짐 래클리프가 지분 25%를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디애슬레틱 등 유력 언론들도 맨유는 소수 지분을 영국 억만장자인 짐 래클리프에게 매각하기로 하고 이사회 투표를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셰이크 자심이 엄청난 금액의 현찰을 약속했지만 맨유를 계속 소유하려는 클레이저 가문에 의해서 거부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자심이 받아들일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돈을 요구하면서 카타르 자본이 인수 경쟁에서 물러나도록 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지난 2005년 7억 9천만 파운드, 한화 약 1조 3천억 원의 맨유를 인수한 글레이저 가문은 맨유 지분 일부 매각으로 입장을 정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맨유 매각을 발표하면서 근 1년 동안 몸값을 끌어올리는 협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맨유는 그대로 소유하면서 지분 25%만 큰 금액에 넘기는 전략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래클리프는 영국의 화학기업의 회장으로 추정 매출액이 20조에 육박하는 대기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2018년 당시 영국에서 순자산 기준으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영국 매체에서는 래클리프의 재산이 296억 파운드, 약 48조 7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프랑스 리그앙의 니스와 스위스의 로잔스포르도 소유하고 있는 구단주입니다. 미국 CBS의 벤 제이콥스 기자에 따르면 래클리프가 맨유 지분 25%를 받기 위해 지불한 금액은 약 18억 달러, 약 2조 4,400억 원을 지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애슬레틱은 래클리프는 지분 25%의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권한까지 받았다. 래클리프는 맨유에 대한 통제권 사용을 즐겁게 누릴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오늘 이 소식은 영국의 유력 언론이 속보로 다루고 있고 SNS에서 축구 전문가들도 여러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토트넘의 매각이 물밑에서 상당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지적입니다. 이미 인수금액까지 모두 공개가 되었고 결단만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재계약도 이제 완전히 다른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정말 언론의 예측대로 속전속결로 진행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